안녕하십니까, 도행티비의 도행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팔월 달에 우리 뱀띠분들은 어떤 운이 있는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네, 체력관리, 건강관리 잘 하셔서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오십삼 년생입니다. 음, 주변의 유혹, 유혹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어, 유혹들이 나를 힘들게 합니다. 뻔히 속이 보이는 이야기를 합니다. 야, 이건 너, 너, 이거 너가 하면 정말 잘 될 거야. 어, 자네가 이걸 하면 정말 괜찮지 않겠어? 어, 괜찮으면 본인들이 하세요. 본인들이. 예. 속이 뻔히 보이는 유혹. 근데 어떻게 확, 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라고 밀어내기도 어려운 이런 유혹들이 좀 많이 생기실 것 같습니다. 네. 참 이거 마음이 속은 보이고 결과도 뻔히 보이는데 진짜 <laughs> 마음 아프고 사람을 잃을까 이렇게 많이 흔들리시죠? 그냥 그러려니 하십시오. 그러려니 그냥 아, 생각해볼게. 아유, 나는 아직 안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좀 덤덤하게 사람의 상대방 기분이 안 나쁘게 넘어갈 수 있도록 처신을 좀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육십오 년생입니다. 지금 들어온 당면한 문제가 혼자서 감당하기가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 와, 진짜 어떻게 이거 누구에게 얘기하기도 그렇고 정말 힘이 드시죠. 예, 힘이 드실 겁니다. 혼자서 막 고민을 하고 해도 해결할 방안은 보이지 않으시고 많이 괴로우실 텐데요. 그래도 어, 측근 혹은 옆에 주변에 계신 분하고 한번 상의를 하십시오. 상의를 하셔서 잘 헤쳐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예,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길이 없진 않습니다. 돌파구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 잘 생각하셔가지고 주변의 분들하고 의논을 잘 하셔서 예, 잘 헤쳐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칠십칠 년생입니다. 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어 라고 결정이 되었으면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밀어붙이십시오. 예, 조금, 조금 밀어붙여서 일을 조, 조금 좀 빨리 진행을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뒤로 미루지 마시고 조금 빨리 진행할 수 있도록 조금만 더 푸시하셔가지고 진행할 수 있도록 하신다 그러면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 기, 이게 머뭇거리다 기회를 놓칠 수 있는 운이 좀 있으세요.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예, 손에 들었다가 금방 놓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푸시를 하셔서 확실하게 내 손에 잡는 그런 것을 좀 어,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미루지 마라, 머뭇거리지 마라, 빨리빨리 움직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팔십구 년생입니다. 뭐 내가 의견을 내고 내가 어떠한 뭐 조언을 해도 다 무시당합니다. 예, 뭐 누가 나한테 상담을 해서 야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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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근데 어, 그 사람이 나한테 상담을 했으니까 나는 궁금할 거 아닙니까? 물어봤더니 나 내가 생각했던 거 아니라 내가 생각할 때는 이게 아닌 것 같은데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무시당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 선택입니다. 그 사람 선택. 그 사람이 선택했는데 뭐 그 사람이 내 조언을 안 들었는데 뭐라고 그럴 겁니까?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어떤 줄 아십니까? 네, 대부분들이 문제가 다 터진 다음에 상담을 하러 오세요. 문제가 터진 다음에 상담을 오면요, 해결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상담을 하려면 제대로 먼저 어떤 결정을 하시기 전에 상담을 하셔서 뭐 조언을 해야 돼, 받거나 이렇게 하시면 좋은데, 일이 다 터지고 결국은 그 상담을 하시기 전에 어떤 선택을 하셔갖고 상담까지 오는 과정을 보면 대부분 욕심을 부리십니다. 욕심이 없이 살 수는 없어요. 욕심은 있습니다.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과연 정당하고 합당한 욕심이었는가? 내가 받는 게 내가 한 것만큼 합당한가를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과욕을 부리셨기 때문에, 과욕을 부리셨기 때문에 문제가 더 커지고 엉킵니다. 과욕을 부리셔가지고 일이 잘 됐으면 상담받으러 안 오십니다. 네. 다른 종교단체에 가셔가지고 감사한 무언가를 내고 뭐, 뭐 시주하고 뭐 헌금 내고 이러죠. 그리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꼭 저희한테 와서 하는데, 와서 보면 거의 다 이미 결정해갖고 많이 꼬여 있어요. 근데 그 내용들이 왜 꼬였나 보면 거의 과욕입니다. 과욕. 그러니까 그냥 너무 과욕을 내지 마시고요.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해서 상대방이 안 들으면 그냥 마십시오. 결과는 그 사람 몫이고, 예, 결실도 그 사람 몫입니다. 네, 그러니 그냥 뭐 진심을 다해서 조언했는데도 말 안 들으면 그냥 아우 그거 왜 그랬어? 다시 만나갖고 얘기하고 이러지 마시고 그냥 집에 일찍 들어가서 쉬십시오. 그게 훨씬 더 내 정신적 건강에 <laughs> 좋습니다. 네. 공일 년생입니다. 어, 새롭게 다가오는 낯선 사람들. 어, 낯선데 어, 친근한 사람이 있고 낯선 사람이 있죠. 예, 그래도 약간 한번 경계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람이 왜? 이 사람이 왜? 한 번만, 한 번만 더 어, 경계라고 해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그게 참 별로 좋지 않죠. 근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한 번만 더 경계를 하시고 어, 낯선 사람들을 한 번만 더 잘 보시고 그리고 어, 관계를 맺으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예, 뱀띠분들의 전체적인 운을 말씀을 드렸고요. 날씨가 너무 많이 덥습니다. 그러니까 체력관리 항상 잘 하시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